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오늘의 파워리프터는 캐나다 출신의 72kg급으로 활약 중인 파워리프팅계의 여신 Jessica Buettner예요. 제시카의 공식 대회 기록은 2020년 3월 캐나다의 내셔널 대회에서 71.9kg의 체중으로 스쿼트 210kg, 벤치프레스 102.5kg, 데드리프트 250kg, 토탈 562.5를 들어올렸는데요. 이 기록으로 제시카는 기존 72kg급의 1위였던 킴벌리 월포드의 2017년도 기록인 토탈 549를 크게 제치게 되면서 세계 1위의 자리에 오르게 됐고, 도핑 테스트 통과 선수 중에서는 전체급을 통틀어 세계 5위의 자리에 오르게 됐어요. 제시카는 한눈에 들어오는 아름다운 외모로 유명한 것 말고도 근매스로도 손에 꼽히는 여성 파워리프터인데요. 근량이 프로급의 보디빌더를 뺨칠 정도로 상당하죠. 이걸 보고 약을 사용한 게 아니냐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제시카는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해왔었고 원래 육상 선수였었다고 해요. 그리고 육상뿐만이 아니라 체조, 축구, 투포환, 장대 높이뛰기 등 굉장히 많은 종목을 거쳐오기도 했고요. 제시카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제시카를 체조 쪽으로 키우려고 했다고 해요. 처음에는 부모님의 강제로 마지못해 시작을 하게 됐지만 경쟁을 해야 한다는 게 어렸던 제시카에게는 부담으로 다가왔었고, 그래서 체조를 그만두게 됐을 때가 채 10살도 되지 않았을 때라고 해요. 제시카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하기 시작했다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게 체조를 그만두게 된 이후로는 16살 때까지 축구를 했는데요. 캐나다의 축구팀에서 뛰기도 했고 축구를 좋아하긴 했지만 대학교나 그 이후까지도 축구를 하는 걸 원하지는 않았었다고 해요. 그 다음으로는 육상을 하게 됐는데요. 대학 진학 시에 장대 높이뛰기와 투포환 중 어느 종목을 주력으로 밀어야 할지 고민을 했었는데 스노우보드를 타다가 발목 염좌 부상을 당했고 그때부터 그전과 같이 달리기를 제대로 할 수 없게 됐다고 해요. 그리고 그해 여름 파워리프팅을 해보기로 한 거고요. 체조에서부터 투포환까지 중간에 부상 때문에 틀어졌긴 했지만 어렸을 때부터 엘리트 체육선수의 길을 밟아온 거죠. 스타트 라인과 베이스 자체가 남달랐다는 거예요. 게다가 제시카는 1형 당뇨병을 가지고 있어요. 혈당 관리 능력을 완전히 상실해버렸다는 소리죠. 어렸을 때 한 번은 크게 앓아서 체중이 거의 10kg 가까이 빠졌던 적도 있었다고 해요. 제시카는 14살 무렵 학교 체육 시간에 웨이트를 처음 접했고 첫 대회는 2014년도였을 때라고 해요. 당시에는 파워리프팅 장비조차 다 없어서 함께 출전했던 친구의 싱글렛을 번갈아 가면서 입었다고 하네요.
그렇게 첫 대회는 70.7kg의 체중으로 토탈 352.5를 기록하게 됐고요. 그리고 2015년도에는 캐나다 내셔널, North American Championship을 거치고 2016년도에는 IPF 세계대회에 참가하게 되면서 고민을 많이 했지만 육상보다는 파워리프팅 쪽으로 마음을 굳히게 되는 계기가 됐다고 해요. 그렇게 2016년도에는 데드리프트 세계 기록을, 2018년도에는 스쿼트와 데드리프트 그리고 세 종목 토탈에서의 세계 기록을 갱신하기도 했고요. 특히 제시카는 데드리프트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체형적인 이점에 더불어 그냥 수행 능력 자체가 말도 안 되게 강력해요. 전직 육상 선수의 위엄이랄까요? 여기까지 어렸을 때부터 쌓아온 베이스를 바탕으로 파워리프팅에서 그 강력함을 가감없이 뿜어내고 있는 오늘의 파워리프터 제시카 뷰트너였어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파워리프터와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